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도화동에 있는 상가 낙찰받은 물건을 좀 보러 왔습니다. 이렇게 이제 미용실을 하고 있었고요. 주변을 살펴보면 이렇게 1층들이 빈 곳이 없고요. 그 건너에는 기아 자동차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아파트들, 인천 같은 경우 오피스 아파트들이 많죠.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는 교촌 치킨이 있습니다. 이 교촌 치킨 같은 경우가 지금 얼마에 나와 있냐면 매물이 5억이 넘게 나와 있어요. 두 개 합친 면도 있고요. 저희는 이번에 낙찰받은 거는 요 물건 하나 미용실 하던 곳이에요. 안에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안에는 이렇게 미용실 하던 곳이니까 거울이 있고, 그 다음에 요 위에 조명이 있던 자리, 그 다음에 에어컨이 있던 자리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싱크대랑 안에서 여기 이제 머리를 감거나 이렇게 했던 데는 요 바깥이고, 여기서 이제 머리를 감고 했었죠. 여기 이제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는 1층이기 때문에 뭐 커피숍이나 이런 것들을 해도 되고요. 요 주변에 보면 그 1층들이 비어있는 곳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. 그리고 여기는 대로변이기 때문에 1층들이 이제 좀 약간 뭐랄까 광고하는 이런 것들, 그런 것들도 다 있거든요. 그래서 쭉 보면 1층이 이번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받았어요. 사실 1억 6천대에 낙찰을 받는 게 1층이 쉽지가 않죠. 보통 왜냐면 여기 이제 분양가가 거의 3억 이상 했던 곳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건물 전체가 이제 그 경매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데, 요게 이제 정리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정리가 되면 여기도 괜찮다. 사실 이거는 월세를 뭐 기존에는 한 120만 원 정도 있었는데 저희는 한 100만 원 정도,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 수익률이 굉장히 괜찮고 나중에 활성화가 되면 다시 더 좋은 가격으로 매도까지 가능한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